계룡산의 묘봉입니다. 오늘 살펴보고자 하는 법문은 천룡중성 동자호 이 부분입니다. 모든 죄업을, 죄업을 다 멸하게 하니 천룡중성이 동자호라. 천룡과 모든 신중들이 다 자비로서 보호하더라. 자, 이것이 묘한 얘기입니다. 천룡이라 하는 것은 하늘의 용이다. 즉 천신을 얘기합니다. 성중이라 혹은 중성이라, 이것은 무엇인가? 좋게 말하면 성스러운 귀신들이니까 신중입니다. 신중들. 이 세상에 신이 얼마나 많이 있게. 요즘은 더더군다나 이 종교가 다변화되면서 이 신에 대한 얘기가 아주 예민한 부분이 되었습니다. 이름을 어떻게 지어보느냐에 따라서, 그리고 심지어는 아주 가스러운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부처님도 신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아주 웃지 못할 비극입니다. 도대체 그와 같은 이야기를 하지 말라고 해서 부처님 얘기를 시작을 한 것인데, 이제 와서 종교가 다변화되다 보니 불교도 하나 종교가 돼버리고, 불교를 가지고 얘기하기를 인간의 종교이니 현실의 종교이니 종교가 아닌 종교이니 가지가지 얘기를 합니다마는 이거 다 무서운 얘기입니다. 왜 우리가 이와 같은 얘기를 해야 되는지 참 알다가도 모를 일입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종교가 정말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인가? 그런데 이것은 사실은 우문우답입니다. 아주 어리석은 질문을 하게 되면 대답도 어리석은 대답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불교가 종교이냐? 도대체 무엇을 종교라고 하길래 불교가 종교냐고 묻는가? 이 종교라고 할 때 그 말은 오해의 소지가 많을 뿐더러 이것은 천차만별입니다. 부처님은 한 번도 이것을 종교라고 부르신 적도 없고, 부처님이 이 세상에 나를 위해서 절을 지으라, 나를 위해서 불상을 모시라, 나를 위해서 이렇게 해달라 저렇게 해달라 하신 적이 없습니다. 제가 아는 바로는 예수님도 교회를 지신 적이 없습니다. 어느 성인이고 나를 위해서 무엇을 해달라고 하는 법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 그 어느 성스러운 분도 당신의 가슴을 치면서 내가 이 세상에 가장 존귀한 사람이니 나를 위할지어다라고 할 사람은 없기 때문입니다. 이런 이기적이고 독선적인 얘기로 종교가 시작된다면 그런 종교는 차라리 없는 편이 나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왜 갑자기 천룡 중성이 나오게 되는가? 일 예를 들습니다. 뜨거운 여름철이 지금 그립습니다. 날씨가 하 춥다 보니 자연히 그렇게 됩니다. 따뜻함이 좋고 그리고 모처럼 흘려보는 땀이 그립습니다. 진땀을 흠뻑 흘린 다음에 시원한 냉수를 한번 마십니다. 그 시원함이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시원하다고 말하지 않아도 시원합니다. 그런데 사람은 가만히 있지 못합니다. 반드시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아, 시원하다. 그리고 소위 우리가 말하는 종교인들 경우에 불교를 믿는 사람이면 아, 관세음보살 하고 물을 마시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어느 교인은 아, 주여 하고 마실는지도 모릅니다. 다 좋습니다. 어떻게 하든지. 문제는 그때에 아, 시원하다는 표현이 오 주여 하기도 하고 오 관세음보살 하기도 하고 오 부처님 하기도 하고 마음대로 된다는 것입니다. 나라에 따라서 참 그 기후가 다릅니다. 그와 똑 마찬가지로 사람이 기도하는 마음도 다릅니다. 무당도 똑같습니다. 신을 보는 사람이, 남의 운명을 점치는 사람이 자신은 눈이 멀었지만은 남의 운명을 봅니다. 아주 아이러니컬 일이지만 이 아이러니컬한 이 문제가 곧 우리 인생의 아주 재미있는 부분입니다. 지 자신도 못 보는 사람이 남의 운명을 봅니다. 그리고 불교 국가에 태어난 사람은 무당이 되어도 부처님만 봅니다. 기독교 국가에 태어난 사람은 무당이 되어도 하느님만 볼 것입니다. 자기가 아는 것만 가지고 일을 치르게 되어 있습니다. 모르는 것은 절대로 내 머릿속에 떠오르는 법이 없습니다. 종교라고 하는 것은 다름 아닌 우리 자신의 어리석음을 벗어난 뒤의 일이라고 할 것 같으면, 최소한 이것이 옳다고 할 것 같으면 적어도 우리 자신이 왈가불가 얘기해서 될 문제는 분명히 아닌성 싶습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쓸데없는 논쟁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천룡중성이 왜 튀어나오는가? 바로 그것입니다. 이 사바세계, 이 온 세상을 부처님이 일컬어서 사바세계라고 하는 것은 그 가지가지 숫자가 눈에 보이는 듯 보이질 않습니다. 저 강물의 모래와도 같아서 똑같은 것 같지만 다 다른 놈입니다. 크기가 다 다릅니다. 색깔이 다 다릅니다. 모양이 다 다릅니다. 사람의 숫자가 우리는 얼마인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것은 사바세계의 일입니다. 그 모르는 것 가운데에 하나하나를 볼 필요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다 비슷비슷한 것들이기 때문에. 그와 마찬가지로 저 잡다한 것들을 보매 스스로 총체적으로 이것이 사람이로구나, 이것이 날씨로구나, 이것이 사람이 아닌 것이로구나, 이것이 성스러운 것이로구나, 이것이 놀라운 것이로구나, 사람들은 똑같이 얘기를 합니다. 말이 다르지만 똑같이 얘기합니다. 한 번 만나본 적이 없는 두 사람이 얘기를 나눔에 서로 말이 통합니다. 언어가 다른데도 서로 통합니다. 눈짓 발짓 다 알아듣습니다. 그 까닭은 비록 교통은 없었지만 생각하는 바는 다 동일하기 때문입니다. 하늘의 귀신과 땅에 있는 모든 성중들이, 모든 신선, 모든 영험한 것들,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이 바로 천룡중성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우리보다 한 가지 뛰어난 것도 있고 우리보다 한 가지 못한 것도 있습니다. 몸뚱아리를 가지고 있지 않다는 점에서는 우리만 못하고, 몸뚱아리를 가질 필요가 없다는 점에서는 우리보다는 뛰어납니다. 그 사람들도, 그 신중들도, 그 천룡들도 그만 모든 생각으로 이루어지는 죄업이 순식간에 멸하여 없어지게 되면 기뻐 날뛰게 됩니다. 이야, 이거 참 반가운 일이로구나. 나도 저기에 동참해야 되겠다.
나도 저러한 지혜를 얻어야 되겠다. 나 저와 같은 훌륭한 경계를 맛보아야 되겠다. 왜냐하면 여기는 경계가 없기 때문에. 만약에 이것이 인간만 느끼는 경계라고 할 것 같으면, 중생만 느끼는 경계라고 할 것 같으면 천룡중성이 그를 탐낼 까닭이 없습니다. 그러나 천룡중성이 이 자리에 같이 와서 우리와 더불어서 어깨에 어깨를 마주대고 칭찬을 하면서 보호해가면서 자비로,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살펴보매 천룡중성도 본래 자기 자신들을 자성을 살펴보니 저 죄업과 똑같이 없더라 이겁니다. 천룡중성이라고 하는 것도 그 성품은 본래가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시원한 물을 마시면 시원합니다. 솔솔바람이 불어오면 옷깃을 풀어제끼고 땀을 식히면서 아 시원하다고 여름에는 합니다. 그러나 겨울에 모진 바람이 불어치면 옷깃을 여밉니다. 그리고 아 춥다고 합니다. 똑같은 바람이지만 이렇게 대하는 것이 다릅니다. 이것을 일컬어서 차가운 귀신이다, 더운 귀신이다, 차가운 신이다, 더운 신이다, 악한 신이다, 선한 신이다, 작은 신이다, 큰 신이다, 이와 같은 얘기들을 하는 것을 우리는 즐겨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동양의 말로 볼 때에는 귀신이라고 할 때에도 신자를 쓰고 정신이라고 할 때에도 신자를 씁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은 똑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래 그 본성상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정체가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여기에서 밝혀두거니와 그것은 이렇게 나타나기도 하고 저렇게 나타나기도 하고 물이 되기도 하고 수증기가 되기도 하고 구름이 되기도 하고 강물이 되기도 하고 바다가 되기도 하고 이와 같이 해서 흐르고 또 흘러가는 것입니다.